지사배 국제빙벽대회도 오는 십칠 일부터 이틀간 십여 개국 삼백여 명의 선수가 참가한 가운데 개최됩니다. 다음 달 중순까지 개장하는 영동 빙벽장에는 전문 클라이머와 국내외 관광객 등 육만여 명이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씨제이비 뉴스 홍우표입니다.
요즘 손으로 쓴 편지 받아본 적 있으십니까? 이메일이나 에스엔에스에 밀려났던 손편지가 연말연시에 다시 돌아왔습니다. 특히 젊은 이십, 삼십 대 사이에선 진정성을 담을 수 있는 소통수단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이혜미 기자입니다.
삼십 대 주부 한진희 씨는 이천십사 년 마지막 날 남편에게 손편지를 썼습니다. 결혼 생활 사 년 동안 표현하지 못해온 고마웠던 마음을 정성을 담아 써내려갔습니다.
손편지는 항상 그 사람이 생각하는 마음을 온전히 담는 그 시간이 가장 좋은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연말연시에 직접